와, 아침 물빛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런 산책길을 가지고 있는 우리 문호리 주민들은 정말 완전 낙원에 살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저 앞에 있는 저 다리에서부터 여기라고 이렇게 해서 산책길을 걸어왔습니다. 우와, 저기 오리 좀 보십시오. 완전 오리들이 너무나도 한가롭게 지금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이런 곳을 두고 갈 수가 발길이 떨어지지를 않아서 결국에 아가 빨리 이쪽으로 와, 초롱아. 와, 제 작업, 작업실 앞쪽도 오리가 지금 엄청 많습니다. 음, 아침 샤워 중입니다. 우와, 오리가 아침에 이제 일어난 것 같습니다. 원래 여기에 놀지 않고 저녁에 와서 잠자고 가는 여기가 호텔인데 <laughs> 지금까지 얘네들이 여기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. 우와, 역시 이렇게 또 아침에 일찍 나와 보니까 이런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제 작업실이 있습니다.